햇빛에 고양이들
뒷마당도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어요.
고양이 부자네. 구막내와 눈을 깜빡이지도 않아. <laughs> 너무 웃긴데? <laughs> 햇빛 너무 좋은가 봐. <laughs> 아따, 따뜻하지? 햇빛에 고양이들 뒤통수가 따뜻해졌어요. <laughs> 귀여워라.
오늘도 양평에 왔습니다. 이렇게 잔디도 쫙 깎고 전기장판도 가지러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뒷마당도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습니다. 깔끔. 이쪽도 깔끔하게 정리를 하였습니다. 또 한 번 정리하고 중정의 풀도 좀 뽑고 이제 요거 챙겨서 집에 갑시다. 참 예쁘다.
넌 누구니? 봤던 앤가? 삼색이에요. 완전 삼색이. 너무 예쁘게 생겼다. 아, 나는 진짜 암컷 고양이가 좋은가 봐. <laughs> 잘 가. 고양이 부자네?
응, 다 하나씩 모이고 있어.
밑에 침대도 <laughs> 자리 잡았다고.
나 맨날 저 이렇게 안 자고 이렇게 자.
세로로?
어, 나중에 봉지가 나 밀어낸단 말이야. 그럼 이렇게 자.
근데 이제 아침엔 다 나한테 온다고.
그게 제일 웃기지. 시작은 이거고 밤은 저기고.
맞아. 공평하다고 볼 수 있지. 잘 자.
끝났어.
불 꺼. <laughs> 오늘 아침 풍경. 오랜만에 구막내와 신막내의 조합입니다. 이제 요지 안 싫어? 안 돼! 밥 주는 소리에 다 간다. 아이. 다 밥 먹으러 가잖아. 우리 집에 예쁜 고양이 조형물이 있어요. 색감도 너무 자연스러운데? 그치? 눈을 깜빡이지도 않아. 우와. 진짜 안 움직여. <laughs> 저기서 보는데. <laughs> 뭐야. <laughs>
앉으냐 쓰나.
예뻐.
응? 짜잔! 매우 귀여운 키링이 보이시죠? 저희가 만들었던 풋살클럽 제가 굿즈를 또 <laughs> 만들었거든요. 우리 풋살클럽이 지금 적자라서 키링이라도 좀 팔아가지고 <laughs> 고양이랑 축구공이 2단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함께 달아주는 작업을 지금 할 겁니다. 이런 느낌으로 키링이 완성됩니다. 귀엽다.
인도 사람이나 일본인이 좋아하는 게 너무 달라. 예를 들어서 솔직히 이탈리아 사람이 안 좋은 식재료 들고 가잖아.
먼지 봉지 휴지 요지
오들이
먼지 봉지 휴지 요지
오들이
먼지 봉지 휴지 요지
오들이.
먼지 봉지 휴지 요지.